옆에 계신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순절에 우리는 십자가의 발자취를 계속 따라가면서 묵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순절의 여섯 번째 주일이자 마지막 주일인 종려주일입니다. 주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것을 기억하는 그런 주일입니다. 이 주일의 이름이 종려주일인 이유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할 때 종려나무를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종려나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종려나무는 대추야자나무라고 더 잘 알려진 나무입니다. 이 나무에서는 열매를 맺을 시기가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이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주 친근한 그런 나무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나무 가지를 길에 깔기도 하고 또 손에 들고 흔들기도 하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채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환영했던 이들은 예수님께 대해서 등을 돌려버립니다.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단 며칠 만에 예수님을 환영하는 소리가 아니라 주님은 저주와 그리고 모욕의 소리를 들으시면서 골고다를 오르셔야 했습니다. 제자들은 다 흩어졌고 죄 없으신 예수님을 변호하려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주님조차 이것을 침묵하시면서 받아들이셨습니다. 베들레헴에서 아기로 오신 주님은 바로 대속제물이 되어서 죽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인류 구속의 위대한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서 올라가시는 길이었지만 그 길은 참으로 멀고 그리고 험한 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길, 십자가의 길, 비아 크루시스, 이곳에서 생긴 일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참 고마운 여인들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상황을 안타까워하는 여인들, 그래서 예수님을 뒤따르면서 우는 여인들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서 울어준 그런 경험을 해보신 일이 있습니까? 누군가 여러분의 슬픔과 여러분의 고통 때문에 그것과 상관없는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주는 그런 일들, 그런 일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참 고마운 일입니다. 그 사람을 봐서라도 내가 다시 힘을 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그런 결심을 하게 만드는 눈물입니다. 아끼던 제자들은 예수님 곁에 하나도 없었고, 도리어 그 자리를 지켰던 사람들은 다른 백성들 그리고 우는 여인들이었다고 성경이 증언합니다. 여러분이 한번 예수님의 입장이 되어 보십시오. 얼마나 고마우셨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고맙다는 말씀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축복해 주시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들이 듣기에 아주 가슴 아픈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이어서 나오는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수님께서 돌이키셨다고 했습니다. 복음서를 기록한 누가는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상황에서 그리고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 돌이키셨다, 그런 표현을 사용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지요. 돌아보셨다 하는 말, 헬라어로 스트레포라고 하는 이 말, 바로 누가가 사용한 특별한 그런 용법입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상황에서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실 때 주님이 돌아보시고 말씀하셨다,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은 다음과 같은 때에 돌이키셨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을 들으실 때 돌이키셨습니다. 말씀으로만 하셔도 종이 낫게 될 것이라는 이 훌륭한 믿음의 고백을 들으실 때 주님은 돌이키셨습니다. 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마을에 불이 내리도록 명령을 내리면 어떻겠습니까? 제안했던 두 명의 제자 야고보와 요한에게 말씀하실 때에도 돌이키셨습니다. 주님이 오신 목적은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서 구원하시기 위함이지 불을 내리는 것과 같은 그러한 멸망이 그 목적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은 두 제자를 꾸짖으셨습니다. 또 주님은 당신을 따르려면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는 자만 그렇게 주님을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실 때에도 돌이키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은 만만한 길이 아니고 자기 부정과 희생을 각오하는 일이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한 길임을 엄히 말씀하신 것이죠. 또 주님은 부인하는 베드로를 보실 때에 돌이키셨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주님 앞에서 뻔뻔하게 부인하고 있는 그 베드로를 주님께서 섭섭함과 또 긍휼과 불쌍함이 담겨있는 눈빛으로 베드로를 보실 때 돌이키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매우 중요한 순간 칭찬하실 때, 그리고 책망하실 때, 그리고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에 돌이키셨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이 말씀, 울고 있는 여인들을 향해서 돌이키셔서 해주고 계시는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하고 의미심장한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가장 힘들고 절박한 순간에 하셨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아주 편안한 상태에서 그리고 쉽게 내뱉으신 말씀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오르기 전, 그 직전까지 아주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형이 어떻게 진행되어지는지를 잘 알아야만 지금 이 십자가의 길에 서신 주님의 고통을 짐작이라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십자가형이 선고된 죄인, 어떤 죄인에게 십자가형이 선고되면 그는 채찍으로 먼저 맞습니다. 플래그럼이라고 불리우는 이 로마 군인들의 채찍으로 맞아서 거의 초죽음이 됩니다. 이 채찍은 단순히 가죽으로 만든 것도 있었고 또 살점을 뜯어내도록 그렇게 고안되어진 채찍도 있었습니다. 고대 문헌에 의하면 이 채찍에 맞은 죄수는 정맥, 힘줄, 그리고 근육이 찢어져서 피부 바깥으로 노출되는 일이 빈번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형 집행인은 죄수를 그렇게 거의 죽기 직전까지 때리고 그리고 죄수를 발가벗긴 채 사형 도구를 짊어지고 처형 장소로 그것을 옮기게 했습니다. 보통 십자가의 가로대를, 횡대를 짊어지게 했는데 이 가로대의 무게가 적게는 삼십 킬로그램에서 많게는 오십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아주 육중한 나무를 짊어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 올라가도록 했다는 것이죠. 죄수의 목에는 그의 이름과 함께 그 죄목을 적은 표지, 지난주에 묵상한 대로 죄패가 그 죄수의 목에 걸리게 됩니다. 로마 말로 티툴러스라고 불리우는 이 죄패를 목에 걸고 죄수는 죽기 직전까지 십자가를 지고 겨우 골고다 언덕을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힘만을 남겨둔 이 죄수가 힘겹게 힘겹게 이 나무를 짊어지고 그리로 올라가게 됩니다. 사형을 집행하기 직전에 이 죄수에게 베풀어지는 마지막 자비는 몰약을 탄 포도주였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마취 효과가 있어서 죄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동안에 조금이라도 그 고통을 덜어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음료였습니다. 죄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그의 목에 걸려 있었던 그 죄패를 죄수의 머리 위에 옮겨 붙이게 됩니다. 이 죄패에는 처형당하는 죄수의 이름과 또 그가 십자가를 져야만 하는 분명한 죄의 이유들이 낱낱이 그곳에 기록이 됩니다. 형틀에 못 박힌 이 죄수는 근육 경련과 질식 현상으로 수시간 내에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고 아주 고통스럽게 죽어갑니다. 대개 아홉 시간 정도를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음을 맞기까지 끔찍히도 고통스러운 순간을 그 온몸으로 받아내게 됩니다. 죄수가 사망하게 되면 하늘을 떠돌던 갈매기들이, 까마귀들이 내려와서 그 시신을 쪼아 먹었다고 합니다.
키케로라는 철학가는 노예들에게 가해지는 가장 극단적인 고문이라고 십자가를 정의했습니다. 또 고상한 로마인이라면 십자가라는 그 단어조차 입술에 올려서는 안 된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타키투스라는 사람은 십자가의 죽음이야말로 잔혹한 죽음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고통과 치욕스러움에 있어서 십자가를 능가하는 것은 없었다는 뜻입니다. 당시 로마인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처형의 요소에는 네 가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첫째는 끊임없이 죄수에게 고통이 가해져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 죽음이 단시간 내에 끝나서는 안 되고 매우 오랫동안 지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그의 죽음을 비공개로 어, 그의 죽음을 처리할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공개적인 장소를 선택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볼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넷째는 죽어가는 죄수에게 극도의 치욕감을 안겨주는 일. 바로 이 네 가지가 로마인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처형의 요소였습니다. 십자가만큼 이것에 부합하는 그러한 처형법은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성화를 보게 되면 예수님이 아랫도리를 작은 속옷을 걸치시고 있는 모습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마는 이것은 화가들이 차마 사실대로 그릴 수가 없어서 그려넣은 것이고, 실제로 십자가형을 감당하셨던 주님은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온 몸이 그저 다 드러낸 그 몸으로 십자가형을 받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주님은 그러한 이 십자가형을 받으시기 위해서 말씀하실 힘조차 남아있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여인들을 향해서 쥐어 짜내듯이 그 마지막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셔야 할 만큼 예수님은 이미 모든 체력이 다 소진된 상태에서, 그러므로 정말 하시지 않으면 안 될 만큼 중요한 말씀을 힘겹게 여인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또 이것은 십자가형을 앞두고 계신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생애 그 마지막 발걸음을 옮기시고 계셨던 주님이 유언과 같이 그들에게 남긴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다시 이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이 말씀의 의미는 이런 뜻입니다. 너희는 지금 나를 위해서 울 때가 아니다. 오히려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야 할 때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직면하고 계신 이 죽음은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무죄하신 주님이 당해서는 안 되는 죽음이었기 때문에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또 이 죽음은 안타까운 죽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시고 지금 골고다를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나이는 삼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매우 젊었기 때문에 이 죽음은 안타까운 죽음이었습니다. 또 이 죽음은 화가 나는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몰았던 그 종교 지도자들, 그들은 어쩌면 이렇게 추악한 욕심으로 그들의 마음이 가득하며, 또 빌라도 총독은 어찌도 그렇게 현실 타협적인 태도로 무책임하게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몰은 것인지, 이 죽음은 생각할수록 화가 나는 죽음입니다. 억울하고 안타깝고 그리고 화가 나서 눈물이 나는 것이 당연한 그러한 죽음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억울하고 안타깝고 화가 나시는 순간에 눈물을 흘리는 여인들을 향해서 도리어 나를 위해서 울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정말 울어야 할 일은 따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작정하신 인류 구원의 성취를 위해서 십자가로 나아가고 계셨지만 정작 그것을 구경하고 있는 그 사람들은 자신들이 놓여있는 그 삶의 형편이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 그것을 깨닫고 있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닙니까? 우리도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주님이 참 당하셔서는 안 되는 고난을 당하셨다고 우리는 생각하고 그 죽음을 애석해 하지만, 여러분, 그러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위해서 울 것이 아니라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염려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울어야 할 만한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자신과 우리의 자녀들이 처해 있는 형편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지가 않고 우리들의 자녀가 구원받을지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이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마지막 날 행하실 그 심판 때 우리가 바로 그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설 수 있는가에 대한 확신이 우리 가운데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장차 닥칠 심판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장차 우리에게 닥칠 그 심판과 환난이야말로 주님이 경험하시는 십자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만큼 그 심판은 참으로 거대하고 그리고 매몰차게 우리에게 임할 심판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삼십 절 말씀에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때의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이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서를 인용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상숭배가 가득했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러한 심판을 받아 황무하게 될 것을 경고받았지만 이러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지를 않다가 결국 그 경고대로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단순히 슬픈 마음을 가지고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우리 안에 여전히 불순종하고 있고 우리 안에 여전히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죄를 발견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것을 낱낱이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만 할 것입니다. 주님은 그 마지막 날의 심판이 아주 혹독하고 무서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성경에서 푸른 나무는 항상 싱싱하고 힘찬 것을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곧 무죄하고 의로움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이 바로 의인과 악인을 그렇게 대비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의인은 십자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언제나 잎과 나무가 푸르른 것, 이것이 바로 무죄하고 의로운 의인의 상징입니다. 마른 나무는 무엇입니까? 곧 생명이 말라버려서 곧 거짓되고 죄스러운 것을 나타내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심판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런 경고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주님이 다 불로 태워버리시겠다고 경고하고 계신 것이죠. 이사야서 일 장 삼십 절 이하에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삼오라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마른 동산, 마른 나무와 같은 그곳에 불이 임하게 된다면 얼마나 여러분 이 나무가 잘 탈 것입니까? 강력하고 무서운 심판이 불순종한 자들에게 임하고 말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삼십일 절 말씀, 주님의 말씀을 풀어보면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푸른 나무, 의인이신 예수님께서 지금 감당하고 계시는 그 심판과 고통이 그 정도라면 마른 나무, 죄를 뉘우치지 아니하고 불의한 자들이 장차 당하게 될 심판이야말로 엄청난 것이 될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나를 위해서 울 것이 아니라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어야 마땅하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내면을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무엇을 안타까워하고 있는지, 내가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 일, 나는 무엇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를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생각이 온전히 씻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구원의 확신이 분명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이 들려주시는 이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가슴을 치며 십자가를 지는 한 그 젊은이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들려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는 주님의 이 말씀을 여러분 오늘 마음 가운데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고난주간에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시고 내가 무엇을 안타까워하는지, 무엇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야 하는지 주님으로부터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런 온전한 감동과 주님이 주시는 마음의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여러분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시는 그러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